여기 엄마 동영상 찍는 거야? 나 유튜브 가야
응.
나 유튜브 몰라?
언니 유튜브에 얼굴 나오고 싶어?
아, 나 나갈 거야.
아, 알겠어.
근데 나 유튜브 나왔어.
어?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이거 다 찍어요?
아.
시작하고 맞아요?
응. 와, 꽃들 되게 예쁘다.
이건 약간 산책로.
어, 산책로. 오, 조심.
산책로가 뭐예요? 산책하는 길.
차들 들어온다.
노래.
예주 옆 쪽으로.
잠깐, 여기도 살짝 가파른 건가? 아, 별로 안 그렇구나. 이게 진짜 혼자 편집돼요?
어.
편집 안 해. 그냥 해.
엄마 거기가 무편집이야.
자, 당오름 읽어보세요.
다음은 구좌읍 송당리에 있는 이 오름표가 표고가 27m이고 비고가 69m이다.
미터.
오름 북서쪽 기슭에 송당 본향 등이 있다는 데서 당오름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당악으로 썼다. 이 오름이 전체적으로 나직하고 둥그스름한 산체를 이루고 있다. 오름 남쪽에는 머리에 해당하고 서쪽은 비교적 완만한 사면을 이룬다. 북쪽은 사면을 얇게 패어 내려서 북쪽으로 침식된 말굽형 하구를 지닌 화산체를 이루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본 오름의 빼어난 산세와 풍경을 탐방객에게 제공하고자 길이 1.36km의 산책로를 조성하였다.
잘했어.
가자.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니,
당오름 시작이다.
여기가 시작이에요?
응.
여기가 바로 진정한 시작.
잠깐만, 저기 편말 보고 가자.
다 보고 와요? 3.6km 나오는데요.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고.
이렇게.
가자!
이렇게. 보고.
근데 여기 오름이 있을 건 오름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너무 안 힘들어요. 시작부터 빡세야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응. 아까 방금 여기
아, 여기야. 여기, 여기.
응.
정상길 있네.
어머,
여기로 가면 둘레길이고 산책로고 여긴 정상.
정상길.
갑시다.
여기 갈 거예요?
그치?
정상이 이쪽이네.
우수수야.
나무들이 커서.
너무 우수수하면 안 돼.
여기 가면 큰일 나겠다.
아, 진짜. 어, 뭐야. 어, 선생님 주의해. 아, 나무 쓰러졌어.
<laughs> 뭐, 나무 쓰러진 거 처음 봐?
아, 무서워.
<laughs>
진짜가 진짜. 아!
얼른 가야 돼, 얼른 가야 돼. 우리 1시간 걸리면 안 돼, 여기.
왜요? 한 시간 걸리면 안 돼요? 아, 또 나무 쓰러졌어, 씨. 아, 머리예요. 아!
<laughs> 왜 저래, 저 언니. <laughs> 저 언니 왜 저래?
그러게. 오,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아, 왜 이렇게 많이 쓰러져, 나무. 아, 아.
신기하다, 너무.
응, 응.
아!
<laughs> 나무가 더 너를 무서워하겠다. <laughs>
얼굴 더 무서워하네?
아, 무서워. 아, 왜 이렇게 무서워.
탑 쌓고 있는 거네.
이게 뭐예요?
돌탑.
그렇다.
탑 쌓는 거예요?
자, 소원 빌고.
아, 돌 어딨지? 여기. 이씨야. 여기 쌓아야지. 나 느낌도 쌓아야 잘 일어나겠지?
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여기 쌓을까? 여기 쌓을까? 떨어질 것 같아. 그냥 여기 쌓아야지. 그래, 여기 쌓아야지.
어디 쌓든 소원이 이루어져.
네, 됐어요.
독초 있나?
여기 천남성 독초.
저가 뭐예요?
독.
그게 뭐예요?
독 있는 나무, 아니, 식물, 사람
독이 있는
그거 뭐야? 저 나무 뭐야?
아, 좀 가자, 제발.
왜 쓰러져 있니? 응.
아, 너무 좋다, 얘.
<laughs>
너무 좋은데?
우와.
아,
맨들맨들한 게 너무 좋다.
혜리야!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우와, 너무 좋아. 여기가 진짜인가, 이제?
이제 등산로.
아, 진짜 가자!
자, 이제 시작이야.
힘들어요.
천천히 올라가.
어디 있으면, 우와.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응. 뭐야, 뭐야. 그냥 넘어질 것 같아.
여기도 독초가 많이 자라네.
떨어졌어. 아, 너무 힘들어.
엄마 안 되겠다.
아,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이거 잠깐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잠깐 빼. 물 마실래?
물 있어요.
물 있어?
아, 너무 힘들어. 아! 됐다.
여기 굉장히 저 높은 옆에 높은 오름보단 굉장히 낮은 곳이야.
아, 못 가겠어요.
그치? <laughs>
너무 힘들다.
안 힘든 거야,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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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laughs>
아, 우리는 안 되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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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찍고 다 올려버린다.
동굴이다.
우와.
너무 힘들어요.
이 돌도 멋있네.
아, 공기 깨끗해. 그치?
아, 맨날 아빠 술 냄새는 담배 냄새 맡아가지고 너무 힘든데.
담배 냄새는 어디서 담배 냄새 맡아.
너네 아빠는 담배 안 피잖아.
그쵸? 그쵸?
가자.
우리 아빠 오늘 제정신이었어요. 우리 아빠 오늘 담배 피가서 이거 저를 뽀뽀했어요.
Oh my god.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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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우리 못 봐요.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무서워, 이게. 너무 무서워요. 너무, 너무 무서워요. 너무 가팔라요, 진짜.
응?
이거?
응.
이거 하나도 안 가파르지 않은 거야.
아, 맞다. 언니 체육 10분.
아, 야, 아, 아, 아.
원래 제일 맨 앞에 오는 가는 사람이 빨리빨리 가야 돼, 언니.
응.
야, 내가 너무 무서워서 지금 빨리 가고 있거든? 아, 지금 체력
원래 오늘 천천히 가야 돼.
아, 천천히 즐기면서 심호흡하면서.
반손됐어.
가자.
뭐 힘든 척 하기는 아무렇지도 않으면서 그래.
진짜 힘들어요.
그치?
우와, 나무가 끼올라졌어.
다음 주부터 같이 온다며.
아니, 으악!
<laughs>
여기 할 건데. 아, 봐라!
동물들 깨우면 안 돼.
이기마!
우와, 바람 오늘 엄청 부는 날이다. 둥글레. 둥글레 꽃이야, 이거. 둥글레 나무.
여기 우리 얼굴 안 보이는 거죠? 아, 보이지 마요.
어머, 나 찍어줘, 나.
마스크 안 써도 돼요?
응.
우리 가족이잖아.
너무 힘들다.
근데 코로나 터지면 다녀서 코로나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려.
허리 아파요.
허리 아파? 천천히 가, 천천히.
정상 얼마 남았어요?
하늘이 보여, 안 보여, 가깝게.
하늘요 안 보여요.
나무 때문에 가려져.
나무 틈 사이사이로 봐봐.
하늘요 가깝게 보여요.
그치?
네.
그럼 금방 끝난다는 거야. 타완.
다 왔어, 언니.
놀라지 마세요. 이거 너무 힘들다.
<laughs> 하나도 안 힘든 건데, 이거.
너무 힘들어. 나 죽을 것 같아. 놀라시면 안 되겠어요.
죽을 것 같은 거는 안 돼.
여기 제주 소리 들리는 거예요? 아! 뭐야? 나무, 나무. 아!
뭘 나무까지 놀라고 그래.
아. 아니,
나무까지 더 올라갈까, 언니?
등산을 안 가서 나는 진짜.
그러니까.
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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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와이다.
여기 뭐지? 여기 뭐가 있나 봐. 우와.
왜요?
그냥 동굴이 만들어졌어.
우와.
나도 좀 보고.
동굴이 만들어졌어.
와이.
여기? 그냥 흙이 있는데 그거 패이면서.
야, 아, 난 힘들면 나무까지 하나 타서.
아, 차에서 스틱을 안 꺼냈구나.
아, 씨, 부러졌다.
차에 스틱이 있었는데.
솔직하면 뭐예요?
그치? 지팡이.
여기 있다. 으이.
저쪽에도.
어, 여기도 있어. 어, 이거. 아,
어.
어, 여기도 있는데. 이거. 아이씨, 부러졌어. 아, 이건 안 힘들어요?
이 정도는 괜찮아.
엄마 지금 오름 몇 년 차야. 왜 이렇게 길어?
야, 너 이거 쓸래? 너무 짧지 않아, 그거? 야, 그거 나도 이거 너무 길다. 이거. 어, 그거 써. 난 너무 길었어. 어, 도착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너무 힘든데요? <sighs>
여기도 나무들 때문에 전망이 안 보일 건가?
전망 보여 유튜브에 올리잖아요?
전망이 보여야 예쁘지.
전망이 보여야 예뻐요?
응.
아, 나무까지 주웠더니 손이 더러워졌지만 그래도 힘듦은 없어졌으니까 괜찮아요? I can do it!
You can do it.
I don't can.
<laughs> I can't, yeah?
네. I can. I can climbing.
<laughs> You can climb.
도착이에요? 아니. 아!
그런가? 여기는 딱히 정상이라고 그게 없나 봐. 맞나 보다. 이거 붙여진 거.
이거.
힘들어.
여기 정상인가 봐.
힘들어.
어딜 봐서?
그런가 봐.
그럼 내가 가자.
이렇게 돌아오자. 돌아가자.
잠깐만, 제가 어디가 정상이에요? 잠깐만. 정상 맞아요?
어.
이게요?
그런가 봐.
아.
올라갈 곳이 없네, 이제. 안녕하세요.
강아지 있나 보다.
어?
강아지. 약간 멍멍 소리 들리던데?
오늘 너무 낮은 오름을 선택했는데?
그러니까 한 바퀴만 더 돌면 안 돼요?
아까 언니가 힘들다고 했잖아.
아, 그래, 너무 낮잖아. 딴 거 하려면 막.
그건 인정.
그러면 내려가서 다시 또 올라와.
아, 아니야. 그래.
괜찮아.
아, 그거까지 말고.
<laughs>
다른 생각은 안 돼요?
다른 오름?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어디 가요?
내려가는 길이야.
내려올 때 되니까 힘이 갑자기. 엄마가 다 저런 비디오
<laughs>
엄마에다가 위에 더 딸기가 많은데요?
저염식이면 뭐래. 아이스크림을 아침에 2개나 먹었잖아. <laughs>
그래도 맛있잖아요. 맛있는데도 저런 느낌.
고사리는 꺾어봤어? 고사리 꺾어봤어?
아니야?
헐.
그냥 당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고사리 생긴 건 알지?
한 번 내려가면 떨어지는 거
떨어질 것 같지가 않고 구를 것 같지?
엄마는 쫓겨나 어디 갈
우리
살이 많은 줄 알아요, 이모? 아! 아!
다리에 힘을 딱 줘. 신발 손 풀렸다, 태연아.
아!
내려가.
무서워요.
다리에 힘을 딱 주고.
왜 딱!
출발.
여기 어두워졌어요. 안녕.
네. 나 나와요?
하나. 아, 우리 이제 마스크 좀 쓰자.
나도 이제 내 분량 챙겨야 돼.
분량 챙겨야 된대. 분량이 딱 하나밖에 안 났잖아. 아, 나 솔직히 너보다 140이 분량이 많은 것 같아.
그래, 당연하지. 나는 뭐, 요건 나하고 엄마하고 이제 촬영을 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분량이 많잖아? 근데 오늘 처음 나오는 거잖아.
아, 그런가? 나 오늘 처음 나왔나?
응.
예, 그래도 이제 주말 때마다 거의 맨날 나오지.
맞아.
네. 이거 다음에 조금 더 빡센 오름으로 가야 돼.
맞아.
힘들어.
응.
성산일출봉이 많이 가봤으니까 탈락.
그래서 성산일출봉 너무 쉬워, 나. 다랑쉬 오름.
너 한시는 가봤어?
다랑쉬 가봤을 때?
다랑쉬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힘들어?
응.
나 가본 나 안 가봤나?
너 안 가봤어, 우리.
가파르지, 다랑쉬 오름도.
빨리 가!
아, 보시오.
뭘 시려워.
아, 엄마도 같아.
다리에 힘 딱 주고 내려와.
야, 니네 엄마가 저 올라올 땐 제일 느렸다가 제일 빨랐어. 이모, 우리 이제 고사리 꺾으러 갈 거죠?
응.
어디가 예쁜 줄 알아요, 이모?
고사리류, 양치식물.
고사리예요?
양치식물.
어, 고사리류야. 양치식물. 여기 뒤에 포자라는 게 있어서 이걸로 번식하는 것 같던데?
우리 그럼 고사리 꺾으러 가는 거예요, 그냥?
응. 근데 지금 한 개를 못 봐. 어차피 나는 솔직히 말해서 한 개를 못 봐.
여기는 고사리류가 있지. 우리가 먹는 고사리가 없네.
우와!
내려가야 가지. 아니.
이모 그때 가방 뒤에 뭐 있는 거예요?
의자.
저 끼고 앉아요?
응.
이게 아, 힘들어.
아, 나무.
와, 너무 달팽이 같아요.
<laughs> 어, 그러네.
가자. 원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요.
야호, 뭐야호,
뭐야오.
뭐야.
음,
진짜 끝난 거야, 청아? 아, 야, 이게 아직 한 시간도 안 됐어.
좋았다.
음. 여기는 그냥 산책길이네. 아, 오늘 높은 데를 갔어야 되는데, 운동 빡세게 했어야 되는데.
끝났어, 벌써?
어.
네.
고개를 꺾을 거라서.
안녕. 너 보여요? 야, 니만 불량탕. 지마.
나도 좀 찍어줘, 이 엄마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시간이
노아리 깎을 것.
끝.
바이바이.
당오름 끝.
응.
방울은 끝.
바이.
여기 안에도 들어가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송당 본향당 신을 모시는 곳.
빠이, 이제.
네, 신을 모시는 곳이요?
그런 데가 있나 봐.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